그 진솔한 대화를 여러분들 잘 보셨겠습니다. 그럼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넌센스 퀴즈 시간입니다. 박수 해주세요. 상품이 있습니다. 근데 이 상품은 복불복이라 그냥 무작위로 드리는 거니까 그냥 자기 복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제 풀어주셔도 좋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제가 뭐 준비를 한 20문제 준비를 했는데요. 뭐 이게 시간이 돼도 최대한 빨리 20분 안에 그러니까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하여튼 선물은 뭐 3,000원에서 10,000원 넘게 있는 걸로 있는데 제가 무작위로 드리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는 뭘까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숫자.
제로.
<laughs> 제로 아닙니다.
50.
하나요? 아닙니다.
50.
아닙니다.
쉬운.
쉬운.
우리가 정말 막 일이 쉬울 때 뭐 하구먼 그러잖아요.
쉬운 아니에요?
쉬운, 아니, 숫자.
50 쉬운.
10으로 시작돼요. 아, 힌트 드릴게요. 10.
19만.
예? 누가 19만 누가 하셨죠? 예, 19만. 일이 정말 쉽잖아요. 19만. 아, 이거 뭘 드려야 되나? 자, 이 책을 이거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가세요? 네, 19만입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밤에 성시경 가수 아시죠? 아주 발라드를 잘 부르는 성시경 가수가 두 명일 경우, 밤에 성시경 가수가 두 명이에요. 자, 그걸 다섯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예? 아, 그런, 이거 핸드폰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아, 힌트 드릴게요. 또 어려우신가요? 야간, 그 다음에 땡땡땡.
투시경?
예, 누가 투시경이라고 하셨죠? 아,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뭐 제가 임의로 드릴게요.
성시경이 아니고
예, 성시경이 두 명이잖아요. 저는 이게 너무 쉬운 건 안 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다음 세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몰라도 못 맞추겠네.
자, 이거는 좀 쉬운 거 될게요. 너무 어려워들 하시는 것 같으니까. 엄마가 길을 잃으면 뭐라고 할까요? 이거 뮤지컬로도 했고 영화로도 했는데.
맘마미아.
예, 맘마미아 좀 선물 좀, 아, 임의로 드리세요. 맘마미아. 예, 엄마가 미아가 됐잖아요. 여러분, 그 맘마미아라는 게 뭔 뜻인지 아세요? 예? 맙소사라는 뜻이에요. 맙소사. Oh my God에 이탈리아 이쪽에 쓰는 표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발 있죠, 신발. 여러분, 신발이 화나면 이걸 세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신발이 화나면. 신발이 화가 났어요.
자, 신 땡땡.
신발장.
신발 뭐라고요?
신경질. 신발장.
신발, 자, 신발 마지막 땡. 신발 동그라미. 신발 짝이요? 신발이 하나인데 신발 짝이에요? 신에 뭐가 있죠?
신발.
네, 신발끈 누구죠? 여기 학장님이 이야기하신 것 같은데.
발끈.
아, 뒤에 있나요? 네, 신발끈입니다. 신이 발끈했다고요. 신발끈. 아, 어렵나요? 아니, 좀 재밌어야지. 자, 이 중학교 중에서 제일 지루한 중학교. 중학교 중에, 자, 또 힌트 드릴게요. 컴퓨터를 생각하세요. 컴퓨터. 땡땡 중.
로드 중.
비슷해요.
로드 중.
로드 중 말고.
버퍼 중.
아니, 로드 중을 좀만 더 뭘 붙여서 로?
로딩 중.
예, 누가 로딩 중이라고 했죠? 예, 한 번만 했어요. 로딩. 아니, 두 개 맞추면 안 되는데. 로딩 중. 예, 좋습니다.
쟤들 머리 좋아.
비가 1시간 동안 내리는 것을 다섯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비가 1시간 동안 내려요. 자, 이것도 힌트 드려야 되나요? 비가 1시간 동안, 1시간 동안 비가 내린다고요. 그걸 다섯 글자로. 자, 그럼 힌트를 어떻게 해야 되나? 추로 시작돼요. 추. 추로 다섯 글자. 추로 시작되는 다섯 글자. 자, 그러면 또 힌트 드릴게요. 처음에는 추로 시작된 다섯 글자, 마지막은 분이에요. 다큐멘터리 하잖아요, 다큐멘터리. 아, 지금 추적 60분 누구죠? 네, 저기 계세요. 비가 추적추적거리죠? 몇 분 동안? 60분 동안. 추적 60분. 자, 또 문제입니다. 화장실 다녀온 원숭이를 다섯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무슨 원숭이겠죠?
일본 원숭이.
아, 일본 원숭이 맞았어요. <laughs> 일 보셨잖아요. 일본 원숭이. 자, 여기 대표님께서 잘 맞추셨어요. 아, 좋아요. 자, 여러분 수준을 딱 맞으시죠? 자, 세계에서 몸집이 제일 큰 여자. 세계에서 몸집이 제일 큰 여자. 몇 개 남았? 아, 세 글자입니다. 두 개? 세 개. 예. 세계에서 가장, 자, 마지막 양이에요. 무슨 양? 더 힌트 드려야 되나? 아, 태평양 누구죠? 아, 태평양. 아, 저쪽이 아주 문제 잘 맞추시네. 예, 좋아요. 네, 자, 아이고, 전혀, 예, 자, 알았습니다. 자, 그 다음 또 문제 나갑니다. 흥부가 자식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죠? 흥부가 자식들이 많은데, 흥부가 자식들이, 9명이나 됐어요. 되게 많아요. 자, 그걸 세 글자로?
만만? 아로 시작되는 세 글자예요. 아로 시작되는 세 글자.
뭐라 그랬지?
흥부가 아이고 저기 아이고 있다.
아이고.
아이가 9명이면 얼마나 힘든 뼈 빠지잖아요. 아이가 9명, 아이 군대, 아이구가 9명이면 아이구 소리 나겠죠.
지우개 본때는 지울 수 있어요. 지우개가 본때는 지우개.
아이구입니다. 자, 이제 하나 남았는데 저는 뭐 이 넌센스 제가 전문이에요. 한 넌센스를 한 1000개 정도 알고 있어요. 다 하려면 여러분 12시까지 못 들어가. 자, 하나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 되겠죠?
네.
예. 자, 하나만 더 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군대 있죠. 군대. 군대가 주둔할 수 없는 산은? 군대가 주둔할 수 없는 산. 자, 네 글자고요. 마지막은 산이겠죠? 땡땡땡 산.
무등.
무등산이요? 아, 없을 글자에 오를 등자를 써가지고 아니고요. 자, 군대가 영어로 아로 시작돼요. 자, 아 땡땡산. 아 땡땡산. 예.
아차산.
아니, 아 땡땡산이라니까요. 예? 예, 아미노산 누구죠? 예, 좀 보세요. 아미가 군대죠? No! 군대는 no! 하는 산이다. 자, 재밌으셨습니까? 네, 마치겠습니다.